포르쉐가 옵션이 많기로 유명하지만 자연의 소리.
현대차 타면
우와. 안녕하십니까, MeisterK 김길상입니다. 지금 포르쉐 마칸이 입고되었고요. 지난번에도 이런 차가 있었는데 살짝 주행하다가 급브레이크 출렁 출렁. 와, 이 엄청난 물소리, 물소리가 엄청 많이 들리죠? 이 물소리가 어디서 나는지 시운전 해보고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야. 아, 포르쉐가 그 옵션이 있나 보다. 제 현대차처럼 자연의 소리 옵션.
뭐? 포르쉐가 옵션이 많기로 유명하지만 자연의 소리,
현대차 타면 빗소리도 들리고
물소리 들리고. 포르쉐 마칸 이 소리가 어디서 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르쉐 마칸 트렁크 열고 우측 커버를 열어보니까 여기 지금 물이 다 젖어 있습니다. 다 젖어 있고요. 지금 배선 쪽으로 물이 다 젖어 있습니다. 물이 보이시죠? 물이 다 보입니다. 좀 심각합니다. 바닥에도 물이 젖어 있고요. 실내로 물이 유입되는지 한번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선루프 쪽에 배관 쪽인지 아니면 도어 트림 쪽인지 이제 선루프 쪽으로 해서 물이 새는지 한번.
물 부족 국가도 있는데 우리는 이러고 있다.
예. 그러니까 물 부족 국가에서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자동차 천정에 선루프를 닫게 되면 비가 오거나 세차를 할 때 빗물이 안으로 안 들어오겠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안타깝게도 선루프 사이로 물이 조금씩은 유입은 됩니다. 물이 빠지긴 빠지는데 잘 안 빠집니다. 천천히 이렇게 배출되면 안 되거든요. 물이 잘 안 빠집니다. 밑으로 가볼까요? 물이 빠지긴 빠지는데 천천히 빠지네요. 생각보다 잘 안 빠지네요. 여기가 제대로 배출이 안 되면 스커트 쪽으로 해서 물이 제대로 안 빠지거든요. 선루프 사이로 물이 유입이 되어도 실내로 차체로 유입되지 않는 이유는 선루프가 닫히는 부분에 4개 정도의 배수구가 있습니다. 그 배출 호스를 따라서 유입된 물들이 밖으로 배출이 되는데요. 그런데 그 배출 호스들이 막혔거나 빠졌거나 찢어졌거나 하게 되면 배출되지 못한 물들이 차량 실내로 유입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실내로 물이 유입되면서 이번 포르쉐 마칸처럼 퓨즈박스와 모듈 부분으로 유입이 되어서 온갖 경고등이 점등되는 문제를 발생하는 경우도 많고 실내 바닥 매트가 완전히 젖어버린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위에서 물을 붓고 있는데요. 물을 붓고 열심히 붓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물이 잘 안 빠집니다. 보시면 물 빠지는 배수 쪽에서 나뭇잎이나 이런 것들은 이물질이 끼어 있습니다. 이물질이 많이 끼어 있죠. 이렇게 끼어 있습니다.
이물질 나뭇 이파리 같은 게 많이 묻어 있습니다. 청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선루프 배출 호스에 먼지나 낙엽 등으로 막히는 경우가 많다 보니 주기적으로 정비할 때나 세차할 때 선루프 배관을 에어로 또는 배출 배관을 뚫어주는 전문 공구로 청소를 해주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본인이 하시기 힘드시면 정비받으러 가실 때 정비사님이나 아니면 세차로 가실 때 세차장 대표님께 선루프 배관 청소를 해달라고 요청하시면 됩니다.
아까랑은 다르죠? 폭포처럼. 뒤쪽도 한번 뿌려볼 건데요. 물이 잘 배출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배출 잘 된다 맞죠? 잘 나옵니다. 우와.
그리고 정말 주의하실 거는 세차하시면서 우리가 세차 후에 에어건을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너무 센 에어로 배출 배관으로 에어를 불게 되면 가끔 연결된 배출관 파이프와 호스가 이탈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다 보니 스스로 작업하실 때는 정말 주의하셔야 됩니다.